짠, 이런 동네에 왔는데 지금 자전거 묶고 있어요. 오빠와 나의 커, 나의 자전거예요. 아니야, 내가 메고 있어. 이것도 위험하다. 갔다 와.
오케이.
아, 예쁘다 여기. 얘네들은 약간 전깃줄에 신발을 매달아 놓은데요. 약간 미신 같은 거래요. 오빠가 에이솝에서 물건을 샀는데 풀어볼게요. 짠, 오빠가 여기 핸드 솝을 샀어요. 뭐 에이솝 향은 원래 좋으니까 사고, 거기서 샘플을 주셨는데 어, 이렇게 샘플을 많이 주셨어요. 이거 facial cleanser, 이것도 facial cleanser, 이거는 facial toner예요. 이거는 hydrator, 수분크림인가 봐요. 콤부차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 맛있다. Passion fruit 맛이래. 우리 집까지 총 한 시간 걸려요.
십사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에, 딱 좋다.
어, 이렇게 가는 길에 중간에 공원 또 지나가고,
음. 길이 아기자기하니 너무 좋았어.
음, 여기 주택가도 너무 재밌었고,
응, 맞아. 여기도 되게 잘 돼 있었어.
아, 중간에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동네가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뭔가 나한테 약간 센가치로의 그 막 좀 약간 이상한 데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 동네가 있는데 너무 좋은 거야.
응, 어. 그랬어?
근데 뭐 급하니까 뭐 빨리 와야 되잖아.
어.
<laughs> 돌아가면서 다시 봐야지.
<laughs> 이제 집으로 갑니다. Yes.
<laughs> Let's go! 아, 아, 아. 드디어 올라왔다. 키친 구디스입니다. 야오.
귀엽지 않아?
귀엽네.
어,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만.
어, 나비 알고 있지만 뚜뚜뚜두두두. 음, 그래 이게 낫겠다, 오빠.
레몬, 레몬, 레몬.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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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
응.
음. 이거는 조세. 이거 쌀 씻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음, 다양하게 있네.
물 빠지는 것 같은데?
음, 음, 이런 것도 귀엽다. 받침.
음.
이거는 나 이런 거 사야 되는데 하나?
아, 잠깐만요.
우리 집에 무슨 일로 왔는데?
있어. 너 몰라도 돼. <laughs>
아니, 그럼 천천히 둘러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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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냠냠냠냠 냠냠 냠냠냠 냠냠냠.
진정해, 이놈아.
디시타월.
디시타월?
음.
우와, 되게 부드럽다. 오, 실리콘으로 이렇게 덮어놓는 거예요. 다섯 가지 사이즈.
음. 랩을 맨날 쓰고 버리고 하는 거보다 그래서 나온
아, 귀엽다. 엄청 많아요. 아, pumpkin cream cold brew. 처음 먹어보는 가을 한정 메뉴예요.
음. 음. 진짜 딱 펌킨에 크림에 콜드브루에 딱 그 맛이 다 나네.
그래? 나도.
먹어봐.
음.
그치? 펌킨에 크림에 콜드브루 맛.
오호, 주말이니까 요리란 걸 했습니다. 이건 김치찌개고 이건 호박전이고 예전에 만들어 놓은 오뎅 볶음? 호박. 음. 음. 이열 다 먹었다. 깨끗하게. 맛있었냐?
뭔데?
<laughs> 대박. 저희가 공기청정기를 산 이래로 처음으로 여기에 주황색 불이 켜져 있어요. 와우. 그리고 얘는 코스트코에서 산 휘닉스? 위닉스 공기청정기예요. 가격도 저렴했고 귀여운 것 같아요. 야, 먼저 이거는 실리콘이에요. 엄청 어 조그만한 거부터 야! 큰 거까지 괜찮은데? 이것 봐요. 딱! 딱이에요. 이제 이거 랩 같은 거 안 씌우고 이 실리콘 뚜껑만 이렇게 씌우면, 다음 이거예요. 이거는 통이라고 부르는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집게예요. 다음으로는 이거 샀어요. 디시 타월인데 가격은 십 불이고 백 퍼센트 면이고 엄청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는 거를 닦어. 오! 되게 잘 닦이네, 생각보다. 헉, 잘 닦이는 것 같아요. 만족, 만족. 이거는 짠! 레몬 squeezer예요. 레몬 이렇게 짜먹는 건데 유리로 되어서 참 예뻐요. 가격은 오 불. 짠! 여기 친구가 파스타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와, 얘는 뇨끼예요. 이거는 샐러드. 이거 콤보로 시켰어요. 그리고 콤보로 시키면 얘도 주고, 오빠는 레몬, 레몬 치킨이에요.
음. 레몬 치킨. 이거는 그 페, 페투치네?
와, 맛있어 이거.
맛있어?
<laughs> 이거 번데기 아니야? 먹어볼래? 암내 맛.
암내 맛?
<laughs>
어, 맛이 진해서 좋네.
제로리 acorn, Acorn.
땅거미 등에 지고 강가에 어?
잠깐.
창가야?
뭔데?
어?
오,
어, 여기 있다. 도토리 안 익었네? 빨리 익어라.
이걸로 도토리 묵 써먹어야 되는데. 음, 고소하.
<laughs> 고소해?
음, 되게 많아 여기. 왜 이렇게 커?
어? 도토리예요.
되게 크다.
우와.
아니, 도토리가 이렇게 길쭉 길쭉한데
그러게. 역시 캐나다 도토리는 엄청 크구먼.
진짜 크다.
짜잔. 오늘 새로 맞춘 선글라스예요. 이거는 음, 카린이라는 한국 브랜드인데 어, 이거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한 이백사십 몇 불이었는데 제 보험이 일 인당 이백오십 불까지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선글이 하나 맞췄습니다. 음, 예쁘죠? 봐봐요. 꺼미 등에 지고 창가에 앉아 <laughs>
깜깜이 등에 지고 강가에 앉아 불꽃 반지 끼워준
속삭이 그 말.
캐나다 드라이. 라벤더다.
음.
향 좋아. 너무 좋아.
음.
네. 네, 되잖아.
안 되잖아. <laughs> 영영영영영영영영. 우와. 아, 이거 뭐야? 에? <laughs>
<laughs> <laughs>
건다.
어?
어?
어딨어?
<laughs> 날아갔어, 오빠.
어딨어? 나갔어?
날아서 나갔어. <laughs> 꼬물꼬물하니까.
빠이빠이. 하늘나라로 잘 가.
왜요? 날씨 또 짱 좋다. 아침에 리뷰 받고 밥 먹고 지금 스벅 가는 중. 갔다가 슈퍼에서 또 브라우니 살 거예요.
리뷰를 받으면 언제나 좀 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아, 맞아. 그래서 오빠도 아침에 리뷰 받고 쉬었잖아.
네.
그치? <laughs> 침대에서 푹 쉬던데?
나는 리, 오늘 리뷰가 아니라 그냥 다 approve 통과.
어. 아, 통과야? 부럽다. 난 계속 통과가 안 돼. 눈물. 아, 이쯤에 있지요? 어, 찾았어. 예. 우와, 세일 중. 빵. 빵 진짜 저렴.
어, 삼백구십 원.
삼백구십 원.
한국에도 드물겠다, 이 정도 가격은.
어, 세일.
초콜릿.
개당 칠 불? 와우. 아? 진짜 우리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응.
<laughs> 맛있지.
마카다미아.
에, 예이.
네. 내가 벤티 사이즈를 시켰는데 저기 찍히는 건 그람대로 찍히고 가격도 사곡으로 나오, 나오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내가 계속 몇 번 다시 물어봐서 벤티 맞냐.
어.
벤티 맞대. 모르겠어, 잘 된 건지.
나도. 잘 만들었어?
음. 응.
응? 뭔가 빠진 것 같은데. Shaken 에스프레소?
벤티 shaken 에스프레소? 어? 브라운 슈가 그거 빠졌나 본데?
그치?
어.
맛이 달라.
어쩐지.
그래도 맛있다?
이거 괜찮은데?
응. 아, 오늘 날씨 좋네. 날씨 어메이징. 저 일합니다. 아까 산 쿠키예요.
아니면 조금 딱딱한 편.